위한 기도회 제육 일째 맞이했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면서 다윗의 그런 모든 삶이 이제 도망자의 그런 삶, 망명자의 그런 삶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사울은 왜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까요? 뭐 괜히 단순한 이유였습니다. 시기가 나고 질투가 나고 자기가 이제 왕위를 다윗에게 빼앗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제 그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그 마음이 자꾸 이제 커져갔습니다. 다윗은 어떤 그런 삶을 살았습니까? 다윗은 골리앗을 죽이고 블레셋과의, 블레셋과의 그런 전쟁에서 계속 나가서 출전해서 전쟁을 크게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또 왕의 딸과 결혼해서 부마의 위치에까지 오르게 되었죠. 다윗이 무슨 실수를 했나? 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이 그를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왕정시대에서 왕이 죽이려고 하면 반드시 죽이죠. 저는 뭐 못 죽이는 게 이상해요. 그렇지 않아요? 왕이 맘먹고 아니 죽여 그러면 죽이는 거지 왜 못 죽여요 그걸. 근데 그럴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백성들이 다 영웅으로 알고 있고 또 그를 지지하고 존경하고 있는데 갑자기 왕이 죽인다는 게 이게 안 되는 거거든요. 본인도 우리가 안 되는데 안 되면서 하면서 이 악한 영의 그런 영향을 받아서 자꾸 죽이려고 시도를 하는데 그때마다 번번이 하나님께서 이제 보호를 해주시는 거죠. 이 상황 가운데 우리는 어떤 입장이라고요? 우리는 다윗의 입장이죠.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우리의 그런 삶은 어떤가? 어떤 그런 삶을 사는가? 우리는 다윗과 같이 선한 일을 도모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그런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그 마음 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목원들을 섬기고 교인들을 섬기면서 열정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결과는 어떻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이 막 밀려들어서 우리의 모든 삶이 다 편안해야지, 편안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거죠. 이상한 거 아닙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있고 하나님 열심히 믿고 교회를 사랑하고 목원들을 섬기고 교인들을 섬기고 있는데 우리 그런 삶이 편안하게 쫙 펼쳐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뭡니까? 여기에서 우리의 그런 그 마음을 다시 한번 돌이켜 봐야 되죠. 우리가 무엇을 원하나? 무엇을 원합니까? 우리가 세상의 그런 영광을 원합니까? 우리가 풍요와 그런 안락을 원합니까? 그러면 우리 인생이 이상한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은 거죠. 우리의 인생은 그걸 바라는 게 아닙니다. 무엇을 바랍니까?
다윗의 그런 삶 속에 세상의 그런 부귀와 영광을 바랬다면 이상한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했는데 그런 게 잘 펼쳐지지 않아요. 이상한 일이죠. 그런데 다윗의 그런 삶은 무엇을 바라고 있습니까? 다윗의 삶은 하나님이 그를 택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나타내라 하면서 다윗을 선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삶 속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삶을 이제 나타나게 돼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런 삶은 어떠했나요? 이 세상에 내려와서 내가 호강을 누리겠다 그렇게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이 세상에 내려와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며 사람 위해 대신 죽어서 모든 사람의 생명을 살게 하고 기꺼이 고난과 십자가를 지겠다 이렇게 결심하고 내려오신 것입니다. 그러니 다윗의 그런 삶이 이 세상의 풍요와 안락으로 펼쳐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게 당연한 것이지요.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있을 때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야, 나 편안해, 나 너무너무 살기 좋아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게 우리의 목표가 아닌 거죠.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게 다윗의 그런 목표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어려운 삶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그런 삶도 그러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그런 삶의 목표를 세상에서 성공하고 난 편안하게 살 거야, 안락하게 살 거야 여기에 목표를 두었다면, 그렇다면 뭐가 안 맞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그런 목적과 안 맞는 거죠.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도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르겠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가 가졌던 사랑과 은혜와 능력과 삶의 열매를 가지겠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먹을 때, 먹을 때 그 은혜가 나타나고 열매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다윗이 이렇게 억울하게 그렇게 막 이렇게 핍박을 당하고 또 살해의 그런 위협을 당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강력하게 역사를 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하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만드시죠. 사울은 어떠합니까? 사울 스스로 스스로 부끄럽게 만드는 거죠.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마다 자기 스스로 큰 그런 자책감이 들게 되죠. 오늘 사무엘상 십구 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사무엘이 이제 다윗이 사무엘에게 가서 이제 도망을 가서 거기에 있는데 사무엘이 있는 곳까지 이제 사울이 쫓아옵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오는 거죠. 그런데 그때도 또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역사하셔가지고 사울이 거기서 예언을 하게 됩니다. 성령의 감동 가운데, 이 성령의 은혜 가운데서 그가 한번 예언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그가 지금 악한 영이 자꾸 이제 영향을 받아서 자꾸 나쁜 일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한번 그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네가 성령의 영에 강하게 붙들려 있어야 된다. 이걸 이제 보여줬는데 그런 체험을 두 번씩이나 하면서 사울이 그 길로 이제 나오지를 못하는 겁니다. 우리 이런 삶 가운데서도 다윗의 그런 계속 삶을 보면서 이게 어려움이 있을 때 내 삶은 왜 이러지? 왜 나 이렇게 고생을 하지? 여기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내가 고생하고 어렵고 힘든 이 방향이 무엇이냐? 방향이 영혼에 대한 구원이다. 제자를 삼는 것이다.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다. 하나님 나라를 세운다. 여기 이제 초점을 맞출 때 우리의 그런 삶에 기쁨과 은혜와 확신이 있는 그런 삶이 되는 것입니다. 답은 고린도에 있다. 책을 한번 또 보겠습니다. 오늘은 팔 장을 함께 살펴보죠. 제목이 제사와 술입니다. 이 제사와 술이라는 그런 제목은 굉장히 이렇게 매력적인 그런 주제입니다. 사실 이제 이게 왜 매력적이야? 이제 그런 분도 있겠죠. 어, 제가 또 여러분보다 대부분 평균적인 나이로서 볼 때 제가 이제 조금 더 나이가 많은 편인데 제가 한 이십 대쯤에, 제가 이십 대쯤에 한국 교회는 제사와 술의 문제가 굉장히 강력한 그런 고민의 문제였습니다. 이 고민의 문제를 최영기 목사님도 저보다 나이가 더 많으니까 정확히 아는 거죠. 현대사회에서 특별히 한국 기독교가 이 예수님에 대한 신앙을 받아들일 때 이 갈등이 있었던 그런 문제가 무엇이냐. 그게 제사와 술이라는 거죠. 오늘 고린도전서 팔 장의 그런 그 말씀에는 어떤 그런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까? 제사와 술에 대한 내용은 없습니다. 거기에 대한 내용은 우상제물에 대한 그런 내용이 나와 있죠. 우상제물에 대한 그런 문제가 무엇이었냐? 고린도 교인들이 이 우상제물을 먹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상을 섬길 때 그냥 우상을 섬기는 게 아니라 거기서 socialize가 이루어진 거예요. 거기서 이제 다 사회적인 그런 교제가 이루어진 거죠. 인간관계가 거기서 이제 형성이 된 거란 말이에요. 제사를 드리면서 제사장을 만나고 음식을 이렇게 나누면서 거기서, 거기서 뭔가 문화가 생겨지고 또 삶의 그런 재미도 느끼고 이렇게 이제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아, 문화적인 측면이 너무 강하구나. 그래서 최영기 목사님은 우리의 그런 시대 가운데 있었던 그런 핫 이슈가 무엇이냐, 이 말씀과 연관해서 핫 이슈가 무엇이냐 했을 때 제사와 이제 음주문화, 술이었다 이렇게 이제 잡고 있는 거죠. 이런 시각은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게 말씀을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적용을 할 때 어떻게 확장해 나갈 것이냐, 또 어떻게 그것을 확장해 나가면서 말씀의 원리를 그대로 지킬 것이냐 하는 것을 갖는 그런 시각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에 기독교 신앙을 가지면서 고민되는 그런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게 딱 잡혀집니까? 이게 문화라는 것은 살며시 우리 가운데 들어오는 것이거든요. 들어와서 사실은 문화는 들어왔는데 이게 뭐 삶이니까 문화니까 그냥 받아들이는데 어 여기에 영적인 전쟁이 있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이제 깨달은, 깨닫는 그런 지혜가 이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어떻게 이제 들어올까요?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는 음악과 영상으로 들어오는 게 이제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그냥 문화니까 음악을 안 듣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음악을 그냥 듣는 거지. 영상을 안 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영상을 보는 거지. 근데 이게 살며시 들어오는 그런 가운데 이 삶에 우리도 알지 못하는 그런 사이에 신앙과 삶을 애매하게 만들면서 그냥, 그냥 다 받아들이는 그런 삶으로 이제 나가게 하는 그런 첨병이 그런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근데 이게 몇십 년 전만 해도 제사의 그런 문제가 굉장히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신앙을 받아들일 때 충돌이 되었다는 거죠. 이걸 이제 정확히 기억하고 최 목사님은 제사와 이제 술 이렇게 이제 잡았죠. 원리는 어떻게 잡았을까요? 예, 제사와 술의 그런 견해를 가질 때 이 원리는 첫 번째, 크리스찬들은 제사에 참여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이 말을 하기까지는 여러 가지 전제가 있죠. 아이, 문화는 다 우리 속에 이렇게 적용되는 것인데 이런 뜻이 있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복선을 깔고서 아, 최 목사님이 다 받아들이는구나 그런 느낌을 가졌는데 실제로는 딱 한번 여기 정리를 하는 거죠. 크리스찬들은 제사에 참여, 참여하면 안 된다. 이게 이제 뭐 교제인 것도 인정하고 또 한국의 그런 제사가 사실은 조상을 잘 섬기고 가족들이 하나 되고 가문이 하나 되는 그런 좋은 전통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영적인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악령에게 사실은 제사를 드리는 것이니까 조상에게 드리는 것도 아니고 악령에게 드리는 것이니까 제사에 참여하면 안 됩니다. 이제 이런 입장을 이제 가진 거죠. 두 번째, 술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술 마시는 것은 죄는 아니지만 끊는 것이 좋다. 여러분 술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술 마십니까? 뭐 와인 한 잔 저는 마셔요. 그런 사람도 많이 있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도 최 목사님도 말씀하는 거죠. 서양 사람들은 음식의 맛을 돋구기 위해서 술을 마십니다. 그러니까 음식을 먹으면서 고기를 먹는데 뻣뻣해서 술을 한 잔 딱 먹으면, 아, 와인 하나 먹으면 이렇게 딱 맞는다는 거예요. 그 맛이 이렇게 딱 이렇게 좋, 좋게 기분 좋게 이제 만든다는 거죠. 음식 맛도 돋구고 기분도 좋고 뭐 가볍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이제 문화죠, 문화. 그걸 뭐 죄다 그러는 사람은 이제 없는 거죠. 그런데 한국은 음식을 잘 먹기 위해서 술을 마시는 게 아니라 술을 잘 먹기 위해서 이제 안주를 먹는다는 거예요. 문화 자체가 이제 좀 다르죠. 예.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들어왔을 때 술과 담배의 그런 문제를 가장 이 기독교의 그런 문화와 기, 기독교가 들어오는 입장에서 가장 삶을 망가뜨리는 그런 주요한 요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술에 대해서 강력한 그런 입장을 이제 가지게 됐죠. 그래서 이제 이것도 여러 방면에서 이해할 부분이 있는데 최 목사님도 한번 결정하는 겁니다. 그래도 술을 마시는 건 죄는 아니지만 끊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다른 사람에게 덕을 위해서도 또 신앙의 그런 모범을 위해서도 또 이 문화와 싸운다는 그런 측면에서도 술을 끊는 게 좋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가 이 전체 문화에 대한 그런, 그런 부분을 정리하는 것인데, 크리스천 윤리는 지식보다 사랑에 기초해야 된다. 이게 이제 중요한 그 지침이죠. 성경에 보면 이제 대부분 많은 그런 내용들을 이제 우리가 삶 속에서 잘 지킬 내용들, 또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내용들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화적인 측면은 회색지대가 많다는 거죠. 이 문화적인 측면은, 문화적인 측면은 정확하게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잘 모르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어떻게 우리가 결정할 것이냐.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그런 문화적인 요소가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그때 이제 어떻게 판단할 것이냐. 그랬을 때 우리는 지식에 근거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그런 사랑에 근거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원칙을 정하는 거죠. 이게 뭐 성경의 원리고 최 목사님도 성경의 원리를 그대로 이제 붙잡아서 우리에게 한 번 더 확인시키는 것이죠. 크리스천의 윤리는 어떤 것은 옳고 그름을 자꾸 지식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에 근거해서 교회 덕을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그런 삶에 유익한 쪽으로 그 모든 삶을 잘 결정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은 말씀을 듣자마자 아, 이렇게 얘기했구나, 이렇게 결정이 되는 것보다는 우리의 그런 삶에 많은 숙제를 이제 주고 있죠. 우리 그런 삶 속에서 문화를 받아들일 때 정말 어떻게 이것을 정리해서 우리의 신앙은 더욱더 공고히 만들고 문화는 문화대로 우리의 그런 그 마음과 관계를 풍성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더 열정으로 사랑할 것이냐 하는 것들 그런 고민들을 주고 있죠. 그래서 또 최 목사님이 풀어내는 그런 말씀의 원리 가운데서 우리의 그런 삶 속에서도 우리의 그런 그 문화는 풍성하게 만들고 관계도 좋게 만들고 그러면서도 신앙을 놓치지 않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삶의 원리로서 굳게 붙잡는 그런 지혜를 얻도록 또 우리가 다짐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같습니다. 우리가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면 우리는 다 무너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늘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이 사울까지도 두 번이나 강력하게 성령의 인도하심의 은혜를 베풀었는데 우리는 또 맘만 먹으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풍성히 받습니다. 우리의 삶이 늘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 풍성한 삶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어제 조미교 목녀님이 피스토스하우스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함께 우리 사모님과 식사 교제를 했고요. 오늘도 또 우리 정나님 가족이 만나고 여러 사람들이 또 교제를 하게 될 것입니다. 조민교 목녀님 은혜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모든 교제와 만남 가운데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도록 기도합니다.
특별히 또 우리 조민경 목사님 통해서 어, 말씀을 주실 텐데 이 간증 설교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비하셔서 우리 가운데 부어주실 것이구나 이런 확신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된 그런 말씀을 가지고 왔는데 예, 은혜로운 그런 말씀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이거는 그냥 선포되는 말씀이 아니라 간증 설교니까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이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또 강희선 목사님과는 또 다른 수준에서 이제 간증 수준이 되는 것, 간증 설교가 되는 것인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공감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기대를 가지고 말씀을 잘 준비하고 마음 가운데 기대감을 가지면서 말씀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부흥을 위한 그런 기도를 가지고 또 부흥회를 합니다. 이럴 때에 우리의 그런 문제를 다 돌아보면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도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개인적인 문제, 가정의 문제, 목자의 문제, 풀어야 될 그런 문제들이 많이 있는데 이때 우리가 열심히 기도할 때 부흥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딱 응답해 주셔서 기쁨으로 우리가 더 부흥으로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의 백성입니다. 늘 성령의 인도함 받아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이 땅 가운데서도 온전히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하나님이 원하신 일로 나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조민경 목녀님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또 어제부터 시작되어서 우리 교인들과 교제의 그런 시간이 시작되었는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풍성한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귀한 그런 목녀님 보내주셔서 우리 가운데 필요한 그런 말씀과 필요한 그런 마음들을 위로하시고 격려하고 함께하는 것을 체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간증 설교를 준비해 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가까운 그런 말씀, 우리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이제 예비하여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마음에 기대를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말씀을 잘 받게 하시고 우리 그런 삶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된 그런 삶을 살아서 조민경 목녀님이 축복을 받았듯이 우리 그런 삶도 축복으로 풍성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또 부흥회를 준비하면서 열심으로 기도하고 한마음으로 기도합니다. 더 기도의 시간을 또 풍성하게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때 우리 그런 삶의 문제가 다 해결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 문제, 기도의 그런 제목들이 응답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우리 그런 삶 가운데 기쁨과 은혜와 확신이 더 풍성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직장일과 가정일과 모든 일 가운데 있는 그런 고민들을 주님께서 풀어주셔서 우리가 주님의 손길을 체험하며 확신 가지고 기쁨으로 더 기도로 나아가며 열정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그런 그 마음에 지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모든 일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